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레위기 11장에서 15장의 개론 두 번째 시간으로 거룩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지난 시간에 언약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과 정결 그리고 부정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이 언약의 백성들에게 거룩과 정결, 부정의 개념을 적용해 볼 때에 이것은 사람과 장소, 그리고 심지어 사물과 시간의 개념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거룩과 정결, 부정은 어떠한 상관관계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이러한 상관관계를 함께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정결한 것은 거룩하게 함으로 거룩하게 될 수 있지만 부정한 것은 정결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정결한 것이 더럽히게 되면 부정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거룩한 것이 오염이 되어지면 정결하게 되어지고 심지어 더럽혀져서 부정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과 부정의 중간 상태이고 또한 정결이란 사람과 사물이 정상적인 상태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을 유지하고 더 나아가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일 부정한 사람이 거룩한 음식을 먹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되어집니다. 이와 반대로 제사장이나 나실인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부정한 시체와 접속을 하게 되어져서 더럽히게 되어진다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 제사를 드려서 자신의 몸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에서 부정한 것과 접속을 하게 되어지면 그들은 부정한 상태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거룩한 것에 정결한 자들이 접속하게 되어지면 거룩하게 되어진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과 부정의 중간 단계인 정결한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삶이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거룩을 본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이 시간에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으로서 레위기의 중심의 주제가 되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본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레위기 11장에서 15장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정결법과 음식법을 함께 생각을 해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룩의 청사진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함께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음식법과 정결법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을 할 수는 없지만 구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은 어떠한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부정한 것을 멀리하라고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 읽어가면서 그 의미를 깨닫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레위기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능력이 얼마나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사건을 우리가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들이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시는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거룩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